이거 고기 아니고 버섯입니다. 그런데 먹어보시면 고기보다 낫습니다. 진짜예요. 자, 오늘은 선물로 받은 치악산 큰송이 버섯으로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버섯탕수 만들어 볼게요. 자, 물론 고기 한 점 안 들어갑니다. 자, 먼저 버섯은 물로 씻지 말고 키친타올로 먼지만 살짝 닦아주세요. 기둥은 떼어내고 크기에 따라 2등분이나 4등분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생으로도 참 향이 좋은 버섯인데요. 간단하게 소금 2꼬집, 후추 톡톡 뿌려서 가볍게 밑간을 해줄게요. 이렇게 해두면 튀김옷이 더 잘 붙습니다. 튀김옷은 찹쌀가루 1컵, 달걀 흰자 1컵, 차가운 물로 반죽해서 떨어뜨렸을 때 주르륵 흐르며 끊기는 정도의 농도로 맞춰주세요. 쌀가루가 없다면 감자 전분이나 튀김가루도 괜찮습니다. 밑간한 버섯에 반죽을 살짝 묻혀 170도 기름에 튀겨줄게요. 한 번 튀긴 후에 식혔다가 한 번 더 튀기면 훨씬 바삭해집니다. 딱 봐도 고기 같지만 고기보다 훨씬 가볍고 고소한 맛이 날 거예요. 그냥 간장만 찍어도 너무 맛있는데 담백한 버섯 위에 탕수 소스를 간단하게 만들어서 올려 드시면 너무 맛있습니다. 파프리카, 양파, 마늘 넣어서 살짝 볶아 물 1컵, 설탕 3스푼, 간장 반 스푼, 식초 2스푼, 굴소스 반 스푼 넣고 끓인 뒤에 전분물로 농도만 잡아주세요. 누가 먹어도 고기보다 낫다는 말이 절로 나올 거예요. 이거 한번 만들어 보시면 바로 반응 올 겁니다.